안녕하세요, 엔잡곰입니다. 오늘은 상품 배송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요. 주문 처리를 많이 해보신 분이면 어느 정도 감은 오시겠지만 초보분들은 업로드 하실 때 배송비를 얼마 해야 하는지 고민하시다가 업로드 작업 시간이 지연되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마켓에서 실제 판매되었던 제품들이 배대지 견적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같이 보실까요? 배대지별로 견적이 조금 다르겠지만 엄청 크게 벗어나는 정도는 아니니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삼 단 화분 선반 거치대고 구 점 오 킬로그램에 만 칠천 원 나왔네요. 딱히 추가 포장을 했던 제품은 아니고 이 단에서 사 단 옵션이 있는 편이니 참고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피부샵 왜건 트롤리 제품입니다. 이십삼 킬로그램에 삼만 육천삼백 원 나왔네요. 이건 까짐이 좀 많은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금색 부분이 실제 받아보니 좀 구려 보이는 금색이었어서 옵션을 올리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은 조립 설명서를 요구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타오바오 판매자에게 물어보면 영상 링크나 중국어 버전으로 된 설명서 파일을 보내주기도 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태양광 발전기 세트인데요. 삼십 킬로그램에 사만 오천팔백 원이고 이 제품도 사용 설명서를 요청 주셨는데 엄청 긴 피디에프 파일을 주셔서 파파고 이미지 번역을 사용하시면 된다고 같이 안내드렸습니다. 네 번째는 컴퓨터 게이밍 의자로 십칠 킬로그램에 이만 칠천구백 원 나왔네요. 다섯 번째는 여름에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 상업용 슬러시 기계 이 구 제품입니다. 삼십 킬로그램 배송비 사만 육천팔백 원, 에어캡 육천오백 원을 추가했었네요. 이 제품은 슬러시 키워드로 많이 올리시는데 주스 기계가 옵션에 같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저희도 주스 기계 옵션을 구매하셔서 고객분께 확인 후 출고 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업로드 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강아지 러닝머신 사만 팔천삼백 원 나왔었네요. 이 제품은 전원 쪽 패널이 고장나서 판매자한테 다시 받아서 보내드렸던 제품이에요. 이런 제품은 반품이 나오면 아주 난감한 상황이니 빠르게 영상 사진을 받아서 조치해드리는 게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마이크 회의용 연설대입니다. 육만 오천삼백 원 나왔고요. 이 제품은 구매하시는 분이 같이 마이크도 구매 가능한지 여쭤보셨어요. 가끔 이렇게 사이트에 안 올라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추가 연관 제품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면 응대하셔서 추가 판매 진행하셔도 됩니다.
여덟 번째, 통마늘 쪽 분리기 농업용 껍질 까기 기계 칠만 오천팔백 원 나왔어요. 이 제품은 배송은 잘 갔는데 제품을 수령하시고 기계가 거꾸로 돌아가서 마늘 분리가 안 된다고 문의 들어왔던 건이에요. 알고 보니 전선이 다르게 꼽혀 있었습니다. 이런 제품은 배대지에서 꼭 돌려보시고 가져오세요. 아홉 번째는 농업용 농약통 물탱크 물통입니다. 이 제품도 꾸준하게 주문이 들어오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 저희 옵션은 삼 킬로그램부터 시작되어 리터별로 옵션이 많아 만 구천오백 원 정도까지 나왔었네요. 열 번째, 오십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사료 교반기 믹서기 칠만 천오백 원 나왔네요. 이런 제품은 사실 고장날까봐 무서운데 작은 제품들보다 훨씬 파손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열한 번째는 미니벨로 자전거입니다. 옵션별로 조금씩 다른지 이만 원 후반에서 삼만 이천오백 원까지 매번 조금씩 다르게 측정되었고요. 자전거는 워낙 옵션이 많아서 고객분들께서 선택하시기 쉽게 상세 페이지 옵션 잘 일치시켜서 업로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열두 번째는 밀크쉐이커 기계 오 킬로그램 만 이천이백 원 나왔네요. 열세 번째, 대형 업소용 스테인리스 주방 선반 사 단 제품이고 이십일 점 오 킬로그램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 나왔습니다. 키로에 비해서 저렴하게 측정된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은 이 단, 삼 단, 사 단 이렇게 크기별로 가격이 다르게 나오니 주로 판매하실 옵션을 정해서 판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열네 번째는 일 인용 카누 오만 칠천오백 원 나왔네요. 열다섯 번째, 접이식 목공 작업대입니다. 삼십삼 킬로그램에 사만 칠천삼백 원 나왔는데 이 제품 판매들 많이 하시죠? 이것도 옵션이 많은 제품인데 심플한 제품과 다기능 제품이 무게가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열여섯 번째, 대걸레 세척통입니다. 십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키로에 비해 금액은 저렴하게 나오는 제품 같아요. 판매 마진도 괜찮고 파손 없는 꿀 제품 중 하나입니다. 열일곱 번째, 안내 카운터 인포데스크입니다. 오십팔 킬로그램에 팔만 구천팔백 원 나왔네요. 열여덟 번째는 간이 상업용 텐트예요. 사십구 점 오 킬로그램 육만 팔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이런 방수차고 텐트 같은 거 많이 판매하시죠? 봉 무게 때문인지 무게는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이건 옵션이랑 실제 주문 이미지만 잘 맞으면 크게 이슈는 없는 제품이었습니다. 열아홉 번째는 기니피그 토끼 케이지입니다. 육 점 오 킬로그램 만 육천삼백오십 원 나왔습니다.
스무 번째는 공구정리대 칠 단 트롤리 공구함 제품입니다. 육십칠 킬로그램에 구만 오천백오십 원 나왔네요. 이 제품은 은근 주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배대지에서 상세 검수를 해야 하는데 서랍이나 바퀴 부분이 잘 작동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서랍이 불량이라 안 열리는 제품들도 있었어요. 오늘은 실제 배대지 금액을 안내 드려 봤는데요. 배송비 설정을 잘못하시면 순마진을 못 남기시는 경우가 있어요. 업로드 하실 때 꼭 잘 챙기시고 타오바오 페이지 안에 키로수가 나와 있는 제품들도 있으니 참고하셔서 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주문건 처리하시다 보면 점점 익숙해지는 부분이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나는 업로드가 문제가 아니라 소싱이 문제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오늘 본 제품이 내가 한 번도 업로드 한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비상이니 위에 카드 참고하셔서 소싱 문제는 깔끔하게 해결하세요. 안녕!